오세아니아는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 그리고 일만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북회귀선과 남회귀선 사이에 섬이 분포하여 열대기후 지역에 속합니다. 오세아니아 대륙을 처음 발견한 사람은 네덜란드의 탐험가인 아벨 타즈만이었지만 오세아니아 대륙을 식민지로 개척한 것은 영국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서사모아가 독립한 이후 다른 나라들도 독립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영국이 식민지였던 과거 덕분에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는 영어를 사용하고 목축업을 합니다. 또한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의 국기에는 영국의 국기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유럽의 종교인 크리스트교를 믿는 사람이 많은 것도 이 이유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의 원주민은 어보리진으로 현재는 남아있지 않으며 전통 문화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뉴질랜드의 원주민은 마오리족으로 전통 문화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전통 가옥은 마오리족의 전통 가옥과 매우 흡사하며 우리나라의 초가집과 비슷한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세아니아 문화권 조사 마치겠습니다.